안양은 우수한 입지적 강점을 바탕으로 과천, 수원 등과 함께 경기도에서도 가장 높은 분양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평촌 신도시 일부 단지들이 재건축 선도지구로 지정되면서 도시 전반의 가치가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여 추가적인 분양가 상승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다시 들썩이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신규 분양하는 곳이 있는데 경기도 남부지역 명품학군 평촌동에 들어서는 평촌 롯데캐슬 르시엘입니다. 안양시 평촌동 구백삼십사 번지 일원에 들어서며 평촌 최상급 입지를 선점하기에 수요자들의 시선을 한몸에 끌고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사십팔 층 네 개 동 총 구백 실 규모로 조성되며 전용 사십칠 제곱미터에서 백십구 제곱미터까지 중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한 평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삼백 세대, 백십팔 제곱미터 이백삼십이 세대, 백십구 제곱미터 이백오십팔 세대로 구백 세대 중 팔백이십 세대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이라 대형 선호가 높으며 일부 타입에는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특화 설계를 적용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단지 앞에는 실내 수영장과 함께 도서관 등 공공기여 시설이 조성됩니다. 이 시설은 단지와 동시에 준공돼 이슈와 함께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수요자 만족도를 더욱 높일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하며 평촌 중앙공원, 자유공원, 이마트, 롯데백화점, 평촌점, 뉴코아울렛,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등 녹지, 상업, 의료, 문화시설이 인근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요즘 트렌드를 반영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단지 최상층에는 스카이라운지와 공중공원이 조성돼 트인 조망을 감상할 수 있고 피트니스 클럽, 지엑스룸, 키즈카페, 어린이 도서관 등 고급 커뮤니티 시설도 조성됩니다.
탁 돼. 어패.
코인 세탁실, 크리에이티브 라운지, 독서실, 그룹 스터디룸 등 다양한 시설이 더해져 입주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안양 평촌 롯데캐슬 르씨엘 분양 및 모델하우스 관람에 관한 보다 자세한 상담은 대표전화 일팔공공 오칠공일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립니다.